나는 이론. 왜냐면 주 이 회 동안 시연을 준비를 해야 되면 계속 계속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론을 하게 되면은 일주일에 한 번이면은 범위가 얼마 안 되니까 시험 치는 게 더 낫다.
나는 시연. 왜냐면 시험은 부담감이 너무 커요. 근데 시연은 이제 자유롭고 신나는 분위기에서 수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연이 더 낫다고 생각해.
음, 저는 시연입니다. 왜냐면 유아교육과 하면 실습이 최고 아닙니까? 그래서 현장에 나갔을 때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방법을 잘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시연이 최고인 것 같아요.
나는 앞에서 뭐 나서고 발표하는 거를 잘 못해서 그냥 차라리 쪽지 시험이 낫다고 생각해.
나는 시연이 나은 것 같아. 왜냐면 공부를 안 해도 되잖아.
나도 쪽지 시험. 쪽지 시험은 그냥 암기만 하면 되는데 시연은 암기도 하고 구상도 해야 되니까 할 게 더 많은 것 같아.